118페이지 사모하는 마음 시작하겠습니다. C코드 잡고 P, I, A, M, I. 다시 한번 P, I, A, M, I. 두 번째 박자와 세 번째 박자에 붙임줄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박자 쉬고 들어가면 됩니다. 하나, 둘, 으따, 넷. 으타는 부분을 반박자 쉬어주면 되겠죠. 다시 한번 하나, 둘, 으따, 넷. 처음부터 끝까지 반주하며 노래해 보겠습니다. 그림자 지고 별 반짝이면 더욱 그리운 나의 마음, 세상 사람이 뭐라 해도 그대 없이 난 못 살겠네. 사모하는 나의 마음 그대에게 보여주고 애태우는 나의 심정 그대에게 밝혀주네. 우아야 우 우아야 우.